지금은 7시 42분이에요. 학교 8시까지 이제 가서 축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가고 있어요. 집에 와서 새벽 3시 좀 넘어서 잠들고 7시에 일어나서 이걸 4일 동안 해야 돼요. 힘들어 죽을 맛.
어디 안 쓸었어요?
저쪽? 지금 열심히 롤러장 바닥 쓸고 있어요. 이렇게 롤러를 하고 네, 신발들도 있고 보호 장비도 있고 이제 뒤에 무대 세팅하러 가요. 한 6시 반부터 시작인데 지금은 3시? 무대 세팅할 게 엄청 많아요. 가는 중. 무전기까지 있고 늦어가지고 짜잔.
너무 모르고 지냈나봐. 서로 맘이 서린 줄도 모르고
했어요. 괜히 슬리퍼 신고 왔어. 모래가 다 들어가. 어제 운동화 신었는데 너무 아파서 오늘 슬리퍼 신고 왔더니. 지금 저렇게 나 테이블도 세팅해야 되고 끝없죠. 저걸 맨날 접었다가 닦고 폈다가. 저기 무대. 네, 지금 무대로 가는 중. 그리고 이번에는 푸드트럭 안 부르고 서부시장에서 상인분들 모셔서 야시장까지. 그래서 여기서 먹거리를 즐기고 그래서 노래를 보고 연예인을 보는.
근데 추워져서 잠바를 입고, 짠! 잠바를 입고 다시 일하러 갑니다. 슬리퍼를 괜히 신었어. 너무 힘들어요. 짠! 무대. 오늘은 하은 요셉이 온대요.
내게 돌아와 너를 떠나보내고 후회하고 있는 내게. 바람이 또 그대 소리가 된다. 구름이 또 그대 얼굴 된다. 밤새워 나 흘린 눈물 속에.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 네, 좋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곡 비 오는 날 뭐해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쏟아내리는 소나기처럼 이별은 피할 수 없나 봐. 지금 흐르는 내 눈물처럼 너는 비가 되어 내려와. 넌 비 오는 날 뭐해? 난 네 생각만 해. 이 비 속에 네가 오는 날을 기다려. 넌 비 오는 날 뭐해? 난 네 생각만 해. 이 슬픈 비 오는 날 넌 뭐해? 다 같이! 오늘처럼 비가 내리면 너를 마주칠 것만 같아. 비가 오는데 너는 왜 안 와? 비도 오는데 너는 왜 안 와? 다시 올 거란 비 소식처럼 아직 기다려 난 네 소식. 눈에 흐르는 저 빗물처럼 너는 추억이 돼 내려와. 넌 비 오는 날 뭐해? 난 네 생각만 해. 이 비 속에 네가 오는 날을 기다려. 넌 비 오는 날 뭐해? 종일 네 생각에 외로워. 비 오는 날 넌 뭐해? 다 같이! 오늘처럼 비가 내리면 너를 마주칠 것만 같아. 비가 오는데 너는 왜 안 와? 비도 오는데 너는 왜 안 와? 매일 난 널 기다려. Baby I'm walking in this rainy day. 혹시 너 돌아올까봐 기다리는데 너는 왜 안 와? 기다려도 넌 대체 왜 안 와? 내리는 이 비만큼 내 눈물의 개수를 셀 수가 있어. 비 오면 더 생각나. 널 잊지 못한다. 내리는 이 비만큼 아직 널 사랑해. 비 오는 날 뭐해? 난 너만 생각해. 이 슬픈 비 오는 날 넌 뭐해? 넌 비 오는 날 뭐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의 여자친구가 되어주겠니? 이런 내 마음을 넌 받아주겠니?
넌 누구보다 예뻐. 넌 뭐래도 다 예뻐. 세상 하나뿐인 너 정말 예뻐.
꿈꿔온 여자친구 너. My love is only you. 기다린 여자친구 너. My love is only you.
지금 고백할까 이런 내 맘 점점 더 빠져드는 날 어떡해. Love is only you.
꿈꿔온 내 사랑은 너. It's only you.
내가 너의 맘에 들진 모르지만 이런 나의 진심을 알아주겠니?
화장 안 해도 예뻐, 넌 뭘 입어도 예뻐, 세상 그 누구보다
너 정말 예뻐.
꿈꿔온 여자친구 너. My love is only you. 기다린 여자친구 너. My love is only you.
지금 고백할까 이런 내 맘
점점 더 빠져드는 날 어떡해.
알고 있니 지금 내가 하고 싶은 말.
더 예뻐지는 너,
잘 어울려 우리.
점점 더 빠져드는,
점점 더 커져가는 너. My love is only you.
날 보고 있는 너.
말해야 할 것 같아.
지금 사랑한다 할까 같은 마음일까.
미칠 것만 같아. 이런 내 맘 알까.
이젠 나 고백할게. My love is only
you. It's only you.
꿈꿔온 여자친구 너.
It's only you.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3, 2, 1.
때려줘 며칠 사이 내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조금 집어넣어 지우고 이 밤만 젖어.
Ayo, 뭐라고? Tell me what you want from me. 예쁜 실컷 사랑해봐야 돼. 네 사연 속에 나오는 쓰레기
걔랑은 비교도 안 되게 내가 잘할게. 왜냐면
넌 나고 난 너야, 난 너고 넌 너야. 맘이 같다면 둘은 서로가 될 거야. 넌 나고 난 너야, 그래 너무 좋아. 오그라든다는 말을 누가 만든 걸까?
아야 Yo, 친구들이 말해줘 때야. 난 딱히 걱정 없고 하도 좋아서 문제야. 이거 봐, 욕도 줄이고 있고 바지도 올려입고 아무한테나 미소 안 보이고 있어. 벌금만 받고 칠 때가 어딨어? 민나칠 때 이 장면 우리 엄마 보면 기절할 노릇일 더 이상의 표현은 아낄게. 사실 너의 이름만 혼자 적으면 그만인데 Right?
성조는 파티
적처질만 남은 나네 yeah.
집착적인 전 남친이
집 근처도 얼씬 못하게 내가 잘할게. 왜냐면
난 네가 같다면 둘은 서로가 될 거야. 넌 나보다 너야. 그래 너무 좋아.
오그라든다는 말은 누가 만든 걸까? 밤새 쪽쪽거릴 시간 Let's go. Hands up. 밤새 쪽쪽거리다 누추한 모습으로 함께 아침을 맞아. Good morning. 새삼스럽게 너 심각하게 예뻐. 그 입장자 가져와. Wrestle.
Hands up. Wrestle, wrestle, wrestle. Everybody 미쳐가는 거야 다. 뭔가 신경처럼 넋을 놔. 깨어나는 순간 you gonna die. Yeah, 세상을 잡는 이유야.
제발 반듯함을 강요만. 남비 다섯 타야 마마 파리 자서 바보차 보다 비고 다성 앞이 가겁나면 나서나 난 과거 삼아 파지 말고 도착적인 상을 쌓아 털리면 상처를 버리는 중 너는 거저 춤 어색한 비와 조잡한 나만으로 존재는 그 So what you gonna do 내 업무 이름 무졸려가 떨어져 연주무휴 과로 여금이 쭈나 요즘에 무로 지역 같은 새끼 전부 내 양쪽 눈에 또 외성 누구에게 나라이자 해서 잠시 눈 붙였다가 그 세상은 어둠에 덮여 난 항상 충혈돼 있어. 단정 짓지만 내 감성은 절대 사고 팔 수 있는 것이 아니지 내 존대. 심지어 불이 붙은 순간 난 체면을 걸게. 내 눈앞에서 꺼져 주었으면 좋겠어. 뭐라고?
미쳐가는 거야 다. 내가 신것처럼 넋을 놔. 깨어나는 순간 you gonna die. Yeah, 세상을 잡는 이유. Wrestle, wrestle, wrestle. Bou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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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그대로 내비둬. 억지로 밝아질 거 뭐 있어. 나 촛불 하나 정도 주 조명 따위 내게 빛이 될 순 없어. 눈 뜨고 다시 밝아온 아침 혼자라도 꽤 화창한 날씨 습기 가득 찬 왼쪽의 눈으로 바라본 내 꿈 선명하지.
뿌려서 소독시켜주세요.
네.
그리고 잠궈서 마지막에 스티커 붙이시면 끝나고 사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수잡 열어서 편하게 본인이 편해야 돼요.
어머, 어머.
5분간 말하거나 움직이시면 안 돼요.
한번 만들어줘.
다 됐나요? 스티커 붙였나요?
그냥 부어요?
저희도 이게 얼마 없어가지고
네. 그거 30초 있다가.
이거 그 가스 타는
네. 터지네.
우와. 우와.
서로 서로.
야, 너 먹는 거 찍어도 돼? 저요? 얼굴 가려줄게, 나중에.
소스. 야, 4개 들어왔어.
이렇게 밥을 담는 것도 있고.
가능해? 잘 먹을게요.
좀 더
오빠 저.
좀만 더 뿌려줘. 이거 내 거니까. 안 돼? 근데? 이거 5, 6개 들어간 걸로 할게요.